선유중앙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나오신 분이나 교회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이 층 본당 로비 안내석에서 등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지켜야 할 슬기로운 예배 생활 안내입니다. 예배 시간 십 분 전에 도착하여서 휴대폰은 잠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앞자리 가운데부터 앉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음 모아 기도하고 집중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초청장 배부 안내입니다. 나눠드린 초청장을 전도하기 원하는 오이코스에게 전달하여 행복나눔 축제 때 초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초청장이 추가로 필요하신 분은 안내 데스크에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일 백오십칠 명의 성도님께서 삼백오 명의 오이코스를 작정하셨습니다. 작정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기도하면서 오이코스를 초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작정을 못하신 분들은 이 층 본당에 비치되어 있는 작정서로 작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행복 나눔 축제 안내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오이코스를 작정하고 전도하여 복음을 전하는 전도 축제입니다. 이번 주는 오이코스 접촉 주간입니다. 접촉 주간은 작정한 오이코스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교회를 소개하고 전도할 기회를 만드는 주간입니다. 찬양위원회 조직 안내입니다. 은혜로운 예배와 아름다운 찬양을 위해서 새롭게 찬양위원회를 조직하였습니다. 위원장으로 김종승 장로님이 섬겨주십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주일 주차 안내입니다. 개인 차량을 이용하여 교회에 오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비전센터 주차장에 차량을 주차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본당 주차장은 새가족 분들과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배려 주차장으로 이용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 차량 이용 안내입니다. 교회 차량을 개인 용도로 사용하는 것을 자제해 주시고 이용 시 차량위원회로 신청서를 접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화요전도대 안내입니다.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 학생회실에서 기도회를 가진 후 전도합니다. 함께 전도하기 원하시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금요 성령 집회 안내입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십 분 본당에서 금요 성령 집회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은혜로 충만한 금요 성령 집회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아브라함 회에서 시월 구일에 포천 고향 나들이로 야유회를 갑니다. 기초신앙반에서 시월 구일에 세계성막 복음센터로 엠티를 갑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 성도를 위해 꽃꽂이와 중식, 떡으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새가족 소개입니다. 황미나 집사님이 등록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선유중앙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